엑셀 파이프가 없는 곳 스마트 각방 전기보일러 시공 방법. 필름 난방 중 차단기가 떨어지고 콘센트가 그을린 제주 별빛 펜션입니다. 필름으로 건축되어 엑셀관이 없던 장소에 스마트 전기보일러는 이렇게 설치됩니다. 우선 내부의 가구를 모두 옮깁니다. 단열을 위하여 열반사 단열재를 꼼꼼히 깝니다. 와이어 메쉬를 깝니다. 기기 높이와 위치를 확인하여 벽면을 타공하고 기기를 부착합니다. 와이어 메쉬에 엑셀 작업합니다. 엑셀 작업 후 기기와 입출관을 연결합니다. 방바닥 미장 작업을 합니다. 미장 작업을 마치고 일일 양생시킵니다. 새 손으로 미장면을 깨끗이 정리합니다. 장판 작업 전 바닥을 청소합니다. 수돗물이나 생수를 펌프로 공급하고 에어를 제거합니다. 접어둔 장판을 다시 깝니다. 전원선과 룸스위치 선을 연결합니다. 가구를 원상 복귀하면 설치가 완료됩니다. 엑셀관이 없는 곳에 스마트 각방 전기보일러 설치를 마칩니다. 설치 순서는 가구 및 장판 이동, 열반사 단열재, 와이어 메쉬, 스마트 전기보일러 부착, 엑셀 작업, 엑셀 연결, 미장, 청소, 물 공급 및 에어 제거, 기기 전원 연결, 장판 및 가구 원위치입니다. 스마트 각방 보일러는 최소 소비 전력으로 바닥과 공기를 모두 따뜻하게 사용하여도 월간 연료비 다섯 평 기준 이만 육천 원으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제품 문의는 공육삼 팔오이 팔팔팔육 번입니다.